오늘은 제가 이 코로나 검사를 해볼 건데, 어, 여기 뭐뭐 들어있냐면, 음, 설명서랑 그리고 면봉, 이게 그 키트고 이게 물? 그건가 봐요. 이게 다른 거? 응, 어쨌든 그런 걸까 봐요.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면봉을 뜯고, 일단 면봉 뜯고, 키트, 키트. 아유. <laughs> 안 뜯긴다? 응. 일단 됐다고 해. 응, 뜯기 성공했고, 자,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자, 면봉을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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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열 번 돌려주고, 열 번 지났나? 모르겠네. 어쨌든 하고 반대쪽도 해줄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일단 이렇게 다 해주고, 자, 여기에 놓아야 돼요. 일단 이걸 뗄 수 있을까? 자, 자, 된 다음 이젠 이걸 열 번 돌리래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열 번 한 다음에 톡 부러뜨리래요. 이렇게 한 다음 음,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끼우래요. 자, 그 다음 여기에 부으라는데 흔들고 부으래요. 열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열 번. 그 다음 여기 세 방울 넣고 십오 분, 삼십 분, 십오 분에서 결과가 나오는데 삼십 분 뒤는 믿는 게 안 돼요. 어쨌든 해볼게요. 여기 맞나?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을 넣고요. 자, 이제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릴게요. 어, 조금 나오고 있어요. 티를 지나쳐야 되는데. 티가 색깔이 좀 달라요. 결과 해서 무효. 음, 어, T라인 지났나? <laughs> 지금 T라인에 지났거든요? 점성인가봐요. 어, C라인 나왔다, C라인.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여기 C라인 조금 나왔거든요. 여기 이렇게 나왔어요. 오, 이제 잘 보이고요. 여기 결과에 따르면 C라인은 C라인만 나오면 음성. 음, 십오 분 지났나? 일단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음성이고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